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이소에서 제가 정말 갖고 싶었던 건데 파티용 미니봄, 미니빔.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어제 딱 구했어요. 네, 다섯 가지 배경 디자인을 벽 같은 곳에다가 딱 쏴가지고 파티처럼 주인, 파티 주인공처럼 해서 영상이나 사진 찍는 건데 제가 미리 이거는 건전지를 넣어놨어요. 그래서 이 필름 같은 거를 여기 다섯 개가 들어있는데 하나를 넣어볼게요. 홈에 맞춰가지고 잘 끼우시면 돼요. 어렵지 않아요. 자, 그리고 여기 홈, 여기 볼록 튀어나와 있는데 여기 딱 누르면 되는데 이거는 일단 어두워야 되니까 불을 끄고, 자, 벽에다가 오, 괜찮죠? 내 이름은 귀여워인가? 왜 다들 귀여워라고 부르는 거지? 너무 귀엽다, 그쵸? 다이소 진짜 짱! 또 다른 거, 이거는 파티. 이것도 좀 화려하죠? 재밌어. 또 바꿔볼게요. 음, 열심히 한 손으로 들고 바꿨어요. 어? 에이, 바꿨는데 똑같은 거네. 다시. 자자자자. 어, 배경 바꿔서. 이거 너무 예쁘죠? 하트. 귀여워. 또 보이는 데서 바꿔볼게요. 음, 딱. 오, 주인공 등장. 이거 딱 주인공 같죠? 이거를 제가 잘 보이라고 여기다가 했는데 벽에 어두운 데서 벽에다가 탁 쏘면은 그 앞에서 딱 사진 찍거나 하면은 되게 괜찮아요. 음, 자, 또 다른 걸로 바꿔볼게요. 이거, 이것도 괜찮은데 뭐라고 써있는지 안 보이네. 음, 아무튼 이것도 괜찮아요. 아, 아까 처음에 나왔던 거구나. 다시 다른 거. 진짜 예쁜 거 있는데 이거 생일 때 happy birthday 이거 하면은 되게 예뻐요. 제가 그래서 한번 찍어봤어요.
혼자 잘 놉니다.